얼른 먹어. 아이고, 세상에 우리 맹숙이, 아이고 우리 사랑하는 맹숙이 간식을 주고 갔는데 이 아이가 늦게 와서 못 먹었나 봐요. 제가 한 바퀴 돌고 이제 간식이 다 떨어졌는데 또 그냥 두 개 남았길래 또 다른 아이들 먹으라고 주고 왔는데 여기서 맹숙이를 만난 거예요. 근데 맹숙이가 계속 쫓아오니까 내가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그래서 지금 아들한테 전화했습니다. 간식 좀 두 개만 가져 나오라고. 우리 맹숙이 정말 오랜만인데 맹숙이 또 배부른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귀를 수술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또 안 한 것 같기도 하고. 수술했네. 맹숙이도 오긴 한 달, 저기 한참 안 보이다 보이긴 했어요. 우리 맹숙이 보니까 진짜 너무 반갑습니다. 똑똑한 맹자는 멀리 가고 우리 맹순이는 누가 죽었다 그러지만 아직 믿을 수가 없고. 좀만 기다려. 오빠 간식 가지고 올 거야. 엄마 드세요. 먹고 가. 엄마 간다.